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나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하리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 그들이 수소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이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은 시편 말씀은 표제에 나와 있는 것처럼 다윗이 큰 죄를 짓고 난 후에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간구입니다. 보니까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라고 적혀 있습니다.
다윗은 평안할 때, 왕권이 안정되었을 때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짓게 됩니다. 사람이 평안할 때 마음이 풀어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사울 왕에게 쫓겨다닐 때, 고난이 있을 때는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애쓰지만 이제 다 이룬 것 같고 특별히 신경 쓸 일이 없을 것 같을 때 우리의 마음은 해이해지기가 쉽습니다. 사무엘하 11장을 보면 이제 다윗은 직접 전장에 나가서 진두지휘를 하지 않고 부하들만을 보내서 암몬과 전쟁을 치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저녁에 왕궁을 거니는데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 것을 보게 됐고 유혹에 빠졌습니다. 다윗은 자기 안의 욕정을 참지 못하고 그 여인을 불러다가 간음했습니다. 그 여인의 남편이 있다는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자기를 위해서 지금 목숨 바쳐 싸우는 충직한 신하인 우리아의 아내라는 것을 알면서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 죄악된 마음을 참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간음한 후에 자기의 그런 부끄러운 죄를 덮으려고 했습니다. 먼저는 그 여인의 남편인 우리아를 속이려고 했습니다. 밧세바가 임신한 아이가 자기의 아이가 아닌 우리아의 아이인 것처럼 꾸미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게 뜻대로 되지 않자 결국에는 우리아를 죽여서 이를 무마시켜버립니다. 이렇게 다윗은 왕권이 견고해지자 그 권세로 죄를 짓고 또 그 권세로 죄를 덮어버렸습니다. 아마 큰 죄를 짓고도 아무 문제 없이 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그에게 하나님께서 선지자 나단을 보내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죄인이다. 네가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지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죄를 덮고 아무 문제 없이 살 수 있을 것 같던 다윗에게 너는 죄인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에 다윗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다윗은 순순히 자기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시인했습니다. 주님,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 죄 용서를 구하면서 회개를 했습니다. 우리 한번 1절, 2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 2절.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아멘. 이처럼 다윗은 너는 죄인이다, 네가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지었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자기 죄를 시인하고 하나님의 용서를 구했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너는 죄인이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어떻게 반응합니까? 자기 죄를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고 덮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기까지 합니다. 사울 왕이 그러했는데 처음에는 이런저런 핑계를 대더니 나중에는 하나님을 대적해서 행동을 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순순히 사울 왕과 같지 않고 하나님 앞에 시인하면서 죄 용서를 구했습니다. 왜 다윗은 그렇게 겸손히 하나님 앞에 회개했느냐? 한 나라의 권세 있는 왕으로 그런 추악한 죄를 인정하는 것이 정말 쉽지 않았을 텐데 어떻게 다윗은 겸손하게 회개를 할 수가 있었을까? 먼저 하나님께서 자신을 떠나시면은 안 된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11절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11절 말씀 시작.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다윗은 왕으로서 체면도 상관하지 않고 어떻게 그렇게 신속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가 있었느냐? 하나님이 떠나시면 다 끝이다라고, 끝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자신이 왕으로서 이스라엘의 최고의 권세자가 되어 있지만 이 모든 것은 원래부터 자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골리앗을 이길 수 있는 것도, 여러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것도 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고 능력 주셔서 가능했다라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체면 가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제발 나를 떠나지 마십시오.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십시오 하고 간구하며 회개한 것입니다. 반대로 사울 왕은 자신이 왕이라는 것에 도취되어서 자기에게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대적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따르지 않고 끝까지 자기 마음대로 행동을 했습니다. 그런 사울 왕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느냐? 버렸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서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떠나시면 아무 소용이 없고 하나님께서 거두어 가시면 다 끝입니다. 다윗은 바로 그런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의 죄를 지적하실 때 체면을 따지지 않고 또 자기 생각을 주장하지 않고 겸손하게 회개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악이 우리와 하나님과의 사이를 가로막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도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사이가 멀어지는 것을 무엇보다도 가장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다윗처럼 겸손히 회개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다윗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의지해서 나갔습니다. 우리 좀 전에 읽었던 말씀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아멘. 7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절 시작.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죄 용서를 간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해서 기도했고 하나님의 많은 긍휼을 의지해서 간구했습니다. 비록 나는 더러운 죄를 지은 죄인이지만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는 이런 나의 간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용서해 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믿기 때문에 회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다윗은 하나님께서는 능히 죄인을 구원해 주실 수 있다는 믿음으로 기도했습니다. 우슬초는 문둥병자나 시체를 만진 자나 이렇게 부정한 자를 정결하게 하는 정결 예식에 쓰이는 도구인데, 다윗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회개하면 하나님께서는 능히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다라고 하는 믿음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무리 피처럼 붉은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아무리 수처럼 검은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회개한다면, 말씀에 의지해서 회개한다면 눈보다도 더 희게 해주실 수 있고 구원해 주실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서 기도를 한 것입니다. 우리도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는 능히 우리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간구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와 같은 죄인의 기도를 듣기를 원하시고 나와 같은 죄인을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세상에 오셔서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죄인에게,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 있듯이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죄의 문제를 가지고서 혼자 낙심하지 말고 혼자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야 되는데 우리 주님은 우리 스스로는 구원받을 길 없는 우리와 같은 더러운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십자가 앞에서 회개하는 영혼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용서해 주시고 죄의 저주와 형벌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기 때문에 죄의 문제로 비록 다윗처럼 다른 사람 보기에 부끄러운 죄를 지었던 것 같아 보일지라도 혼자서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십자가의 은혜를 의지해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은 형식적인 회개가 아니라 진정으로 변화되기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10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절 말씀 시작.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17절 말씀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7절 시작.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아멘. 다윗은 단순히 죄 용서받는 것이 목표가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새로워지기를 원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죄 용서받고 어떻게 하면 심판을 피할 수 있을까는 많이 생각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새로워지는 것에 대해서는 잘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은 그저 형벌을 면제받게 하려는 그 이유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 새롭게 시작하기를 원하시는 것이고 그런 실패를 딛고 더 성장하기를 원하시는 마음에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 용서 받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새로워지기를 원하는 마음을 갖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회개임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형식적인 제사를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 깨지고 부서진 마음입니다. 자신의 죄악을 상한 마음으로 회개하며 교만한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일 때 하나님께서는 그런 마음으로 드리는 제사를 기뻐 여기신다라고 했습니다. 이제 우리도 오늘 다윗의 간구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진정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헤아리면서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는 것은 언뜻 보면 괴로운 일이고 별로 하고 싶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회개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큰 복이고 은혜입니다. 돌이킬 수 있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너무나도 큰 은혜입니다. 회개는 괴로운 일 같으며 괴로운 일 같지만 회개할 수 없다면 우리는 회복될 수 없고 살 수 없습니다. 비록 우리의 마음의 찔림이 말씀이 찔림으로 다가온다 할지라도 은혜라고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언제나 새롭게 마음을 하면서 돌이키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사순절 기간 동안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더욱더 깊이 묵상하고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은혜 가운데 오늘 또 이렇게 새 날을 허락하시고 새 생명을 허락하시고 한 주간의 시작으로 새 주일을 허락하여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 하나님 앞에 용서받지 못할 많은 죄들을 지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하시고 또 예배의 자리로 나올 수 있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언제나 십자가 그 용서의 능력, 보혈의 은혜를 의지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기쁨이 되기를 원하는 저희 모두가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